점프해봐, 대식아. 아, 제발 제발 제발.
미래야, 한국 나이로 스물아홉이다.
우리가 세상을 바꿀 건데 왜 아무도 그걸 모르냐.
참 아름다운 생명체 같아.
임신할 일은 없죠? 몇 개야?
열다섯 개.
약 십 주가량 된 거로 보이네요.
아니요, 불가능해요. 왜냐면요, 저 지난 육 개월 동안 아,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저출산이 고출산 되는 거예요, 네?
우리의 태명 카오스라고.
명분이 없어.
명분이 없어서 애 낳는 사람이 어딨어.
생각을 하면 시간이 사라져요.
미래야, 너 그냥 원래 계약 기간까지만 일하는 걸로 하자.
뭐 어떻게 하자고? 왜 화부터 내?
네가 네 생각만 하니까.
끝났어, 미래야. 다 끝났어.
온 세상이 나를 속이고 있어. 진짜 신기하다. 나는 그냥 똑같이 난데 갑자기 모두가 그게 이상한 일인 것처럼 화를 내.